Manners Make It Dogs. 안녕하세요 여러분, 개스맨입니다. 오늘은 콩 주의보 브랜드 발표 이후 첫 개별 사료 리뷰인데요. 아카나 브랜드가 리스트에 올라온 다음 요크셔 포크도 불안하단 말을 많이 해주셨어요. 실제로 반해펫샵에서 요크셔 포크 관련해서 상담을 좀 많이 했는데요. 이게 닭 칠면조 같은 가금류와 생선 이런 거를 못 먹는 아이에게 요크셔 포크가 참 좋은 대안이었죠. 그런데 이번 DCM 사건 때문에 많은 분이 불안해하고 계십니다. 사실 이 캐나다와 미국 내 요크셔 포크는 아예 다른 사료이긴 한데 어찌됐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또 다른 돼지로 만든 사료, 바로 파미나의 펌프킨 and 멧돼지 and 사과입니다. 파미나 브랜드는 제가 자주 언급했는데요. 오늘은 이탈리아에서 온 야생 멧돼지 사료를 알아보겠습니다. 파미나는 참 역사가 깊습니다. 1965년 프란세스코 루소가 동물의 영양을 전문적으로 다루면서 레시피를 짜는 루소 망기민 스파를 설립합니다. 이 회사가 어느 날 파미나라는 유럽의 한 영양 전문 회사와 협업을 하면서 펫 푸드를 전문적으로 만들기 시작했는데요. 이 협업 결과 나온 브랜드가 바로 현재 파미나 펫 푸드입니다. 50년이 넘는 브랜드이며 루소 가문이 무려 3대째 운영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펫 푸드 브랜드로 성장을 했죠. 오늘 다룰 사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파미나 ND 라인의 야생 멧돼지 and 사과입니다. 이 멧돼지 사료는 뭔가 좀 익숙하지 않죠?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파미나는 전 세계에 사료를 수출하고 있으며 세르비아, 이탈리아, 브라질에 자체 공장이 있습니다. 참고로 한국에는 이탈리아에서 생산한 사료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 연구시설이 있는데요. 그 연구시설이 정말 화려합니다. 파미나의 FBR 연구소는 동물 실험을 반대하며 펫 푸드 레시피 외에 다양한 동물 건강과 복지를 위한 임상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세계 top 10 안에 드는 유수의 수의대학인 나폴리 페데리코 대학, 베를린 대학, 코넬 대학, 메시나 대학 등 이런 많은 대학 등등과 함께 임상 연구를 진행하면서 연구 결과를 SCI 등재를 다 하는 등 학술 연구를 정말 꾸준히 하고 있는 몇 안 되는 펫 푸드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임상 베이스로 콩주의보가 터지기 전부터 꾸준히 사료 속에 타우린을 넣은 브랜드이기도 하죠. 이 파미나 창립 이념 자체가 이 단순히 강아지가 먹는, 즉 food, pet food라는 개념이 아니라 사람이 먹는 사람과 같은 식단의 밀 같은 개념으로 출발한 브랜드라 그런지 주재료 자체도 정말 훌륭합니다. 일단 푸드 속에 사용한 전 재료의 원산지를 싹 다 이렇게 공개하고 있고요. 또한 원산지 준수 서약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용한 육류와 채소는 다 휴먼 그레이드 등급이며 중국산 원재료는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와 동시에 품질 관리도 정말 철저해서 설립 이후 단 한 건의 리콜도 없는 그런 엄청난 브랜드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주재료 라벨을 보겠습니다. 전체 사료의 육류 함유량은 최소 60% 이상입니다. 육류만 보면 육분은 사용하지 않았고 뼈를 제거한 순살 멧돼지, 수분을 제거한 멧돼지 등이 사용되었습니다. 완두콩도 20%나 사용했는데요. 이 DCM이 우려될 수도 있지만 파미나는 별도의 타우린을 첨가하고 있어서 안전하다고 볼 수 있고요. 또한 그 외에도 오메가3를 위한 생선 오일이 있고 소화에 도움이 되는 프락토올리고당, 이스트 추출물 등이 보이네요. 그리고 관절 건강에 실질적으로 효과가 있는 강황뿌리가 또 보입니다. 그 외에도 이렇게 비타민과 각종 미네랄이 들어가 있는데요. 미네랄은 싹 다 chelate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이들 몸에 더 잘 합성되면서 안전할 것 같고, 그린 티 추출물, 로즈마리 추출물, 천연 토코페롤 등을 사용해서 펫 푸드를 천연으로 보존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주재료 내에서는 저희 반해가 선정한 209개의 주의 성분을 찾아볼 수가 없네요. 자, 그럼 둘째, 영양소를 보겠습니다. 파미나는 영양소를 정말 디테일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가시면 누구나 확인 가능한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본다면 조단백 30%, 조지방 18%, 조섬유 2.9%, 조회분 6.6%입니다. 수분은 알아보니 10%이며 그 결과 탄수화물은 32.5%로 추정됩니다. 즉 중단백, 중지방, 중탄수화물 사료네요. 육류가 60%, 채소와 과일류가 40%라 그런지 단백질과 지방과 탄수화물이 적절하게 잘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또한 디테일하게 공개한 영양소만 보면 칼슘 1.2%, 인 0.9%로 대략 1.3대 1의 비율을 보이고 있으며 또 EPA와 DHA도 0.8%가 들어가 있어서 이 별도의 오메가3 급여는 필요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완두콩이 들어있었죠. 이렇게 타우린을 별도로 1000mg을 첨가해주고 있고 메티오닌도 4000mg 정도 첨가해서 북미에서 한참 DCM으로 시끄러운 지금 전체 한 540케이스 중 단 한 건의 케이스만 발견되었습니다. 이게 100%만 안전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현재 일어난 상황만 보면 안전한 브랜드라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호자님이 잘 판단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 외에 공개된 그 영양소 수치만 보면 세상 것부터 다 최소 AFCO 가이드라인을 충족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칼로리를 볼까요? 전체 칼로리는 4.35 칼로리 per g이네요. 사료회사가 공개한 4350 칼로리인데요. 다시 이걸 NRC 기준인 4, 9, 4로 변환해서 계산해보면 탄수화물 함유량이 확실하진 않아 확언은 할 수 없으나 약 4100에서 4150 칼로리 per 킬로그램이 나옵니다. 아마도 각 나라별 영양소 기준이 달라 칼로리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아, 여기서 팁 하나 드리죠. 주로 북미는 영양소를 쓸 때 미니멈과 맥시멈을 씁니다. 즉 최소와 최대값을 나열하는 거죠. 하지만 유럽은 그렇지 않습니다. 유럽은 영양소의 평균값을 기재해요. 그래서 미니멈, 맥시멈이 아닌 average 수치를 쓰죠. 참고로 한국은 이 북미식 영양소 기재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최대값으로 나오죠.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칼로리가 puppy나 adult 아이가 먹기엔 참 적당한 것 같아요. 활동량이 넘치는 아이들에게 이 파미나 사료를 전 추천하고 싶습니다. 다만 시니어 나이가 되어도 활동량 넘치는 아이에게도 괜찮을 정도의 칼로리 양이라 저 생각이 들어서 보호자님이 샘플을 구매해서 테스트해 보시고 급여 결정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참고로 샘플은 파미나 공식 홈페이지에 있어서 판매하고 있고요. 또 심지어 이 샘플은 한국 와서 소분하는 것도 아니라 이탈리아 내에서 100g짜리 샘플을 따로 만들어서 한국으로 수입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살펴볼 건 다 봤으니까 체크 포인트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추럴, 주의 성분이 없었습니다. 합격. 두 번째 하이 미트, 전체 육류가 60% 이상 사용되었죠. 합격. 세 번째 AFCO, 영양소 부분도 완벽했죠. 합격. 네 번째 명확한 성분, 전 성분 공개되어 있습니다. 합격. 다섯 번째 리콜, 설립 이후 단 한 건도 리콜이 없었습니다. 합격. 최종적으로 체크 포인트 5개 충족했네요. 역시 그 브랜드 명성에 걸맞은 결과인 듯합니다. 오늘은 좀 디테일하게 파미나 사료를 알아봤습니다. DCM 때문에 고민이 많다 하셔서 브라브라, 요크셔 포크 외에 다른 돼지 베이스 기반의 사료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파미나는 주재료, 영양소, 브랜드 이 세 가지가 다 적절하게 조화를 이룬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동물 실험을 반대하면서 동물의 복지와 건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계속해서 연구하고 있는 게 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보통 사업이 커지면 상업적인 측면이 커지는 법인데 이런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고 초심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면서 파미나의 경영자인 루소 가문에 저 개인적으로 존경의 마음도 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궁금하거나 틀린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전 언제나 열려있고 오늘 전달해드린 제 사견은 어디까지나 제 사견일 뿐 모든 선택은 보호자님 몫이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 개스맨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